아, 예뻐요. 감탄사인데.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 박팀장. 오, 안녕, 안녕하세요.
장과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제품은 지난주 거에서 이어서 사각 슬림 레일등입니다. 육백 밀리미터짜리, 구백 밀리미터짜리, 천이백 밀리미터짜리 열어볼게요. 사각 진짜 예뻐요. 네, 너무 깔끔해요.
깔끔하게 나왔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특징 얘기할 때 깜빡한 게 뭐냐면 마감부예요.
네.
이 마감부가 반투명이에요. 연결해서 꽂아도 이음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인 것처럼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선형적 디자인에 훨씬 더 적합한 제품인 거죠. 이렇게 사이즈 세 가지니까 저희가 사이즈 측정을 해볼게요.
육백 길이는 역시 육백이죠.
역시 육백이죠.
네. 폭은 삼십오, 높이도 삼십오,
폭은 삼십오, 높이는 삼십오, 얘는 구백이에요. 정확히 구백이고요.
폭 또한 삼십오, 높이도 삼십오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폭은 삼십오, 높이는 네, 오, 길어요.
천이백, 삼십오, 높이도
천이백이에요. 폭은 삼십오, 삼십오예요. 레버를 제외한 높이를 알려드렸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기존의 레일이 설치되어 있는 어느 곳이나 사용 가능하십니다. 제일 많이 쓰시는 곳은 카페, 그리고 레일을 설치한 당구장이나 식당, 상점 같은 곳에 사용 가능하시고요.
옷가게도 많이 쓰더라고요.
네, 옷가게도 많이 쓰시고요.
왜냐면 옷가게는 스포트 조명도 쓰는데 전체 조명도 필요해요.
그리고 레일의 장점이 유지 관리가 편하다는 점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레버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 레버는 양쪽에 두 군데가 있는데요.
네.
한쪽에는 이 노란색 단자가 있어요.
여기 노란색 단자.
이 단자 부분이 완전 결착이 되어야 전기가 통합니다. 나머지 한쪽은 안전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없으시면 떨어지겠죠?
네. 불 켜볼게요.
네.
짠! 육천오백 케이입니다. 끝부분까지 빛이 나오기 때문에 끊김없이 빛을 볼 수 있고 연결했을 때도 이음부가 많이 티가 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이천칠백 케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짠! 오렌지빛 색깔이 전구색입니다.
네.
이제 요즘에는 전구색도 좀 가정집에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취침등 같이 조금 어두운 걸 필요하실 때는 쓰시는 편이죠.
네네. 편안한 분위기를 줘요.
네.
이 색이 이번에 새로 나온 색이죠, 저희 제품에서.
네. 사천 케이고 백색이라고 합니다.
네. 사천 케이 백색 제품. 이게 육천오백 케이랑 정말 이천칠백 케이 중간이네요.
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나고요.
아, 두 개를 같이 놓고 비교해볼까요?
네, 이쪽이 육천오백 케이, 이쪽이 사천 케이입니다.
빛을 한번 볼게요. 오, 이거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보니까 티가 많이 나는데 카메라에 어떻게 잘 잡히나요, 혹시? 이쪽이 육천오백 케이고요. 이쪽이 사천인데 제 눈에 너무 확연하게 비교가 되거든요. 이게 근데 카메라에서는 혹시 비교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대비해서 저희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칠백 케이랑 비교해볼게요. 사천 케이를. 오, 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최근에는 사천 케이를 가정집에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세 가지를 한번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가지 느낌이 다릅니다. 육천오백 케이, 사천 케이, 이천칠백 케이.
와, 이렇게 보니까 색온도가 딱 구분이 되면서 저희 제품 선택할 때 소비자분들이 너무 편리하실 것 같아요.
네, 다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이 세 가지 제품으로 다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히포 제품 사각 슬림 레일등을 살펴보았어요. 오늘 사이즈 육백, 구백, 천이백 세 가지 살펴봤고 색온도는
이천칠백, 사천, 육천오백 세 가지를 살펴봤죠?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 리뷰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